안녕하세요. 이 조용한 공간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 요즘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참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제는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젊은 날엔 앞만 보며 달렸습니다. 누구보다 빨리, 누구보다 높이 가야만 할 것 같았죠. 성공해야 하고 인정받아야 하고 가끔은 남들보다 더 행복해 보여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웃으며 버텨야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삶은 아주 조용히 우리에게 묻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이었을까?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 크게 성공한 일보다 누군가와 함께 웃었던 평범한 하루가 더 또렷하고 화려했던 순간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에 가슴이 울컥했던 기억이 더 오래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진짜 소중한 것들은 항상 조용히 우리 곁에 있었다는 걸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함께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얼마 전 우리 곁을 떠난 한 위대한 영혼, 교황 베네딕토 16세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를 통해서요. 그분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사랑은 결코 늦지 않고 평화는 밖이 아니라 안에서 시작되며 용서는 두 사람 모두를 자유롭게 한다. 그 말씀은 오랜 세월을 살아온 당신과 저에게 마치 작은 등불처럼 잔잔하게 다가옵니다. 지금부터 잠시 세상의 소음을 내려놓고 조용히 우리 마음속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 당신이 품어온 사랑, 당신이 견뎌낸 시간들을 조금 더 따뜻하게 안아보는 시간. 우리 함께 걸어가 볼까요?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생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이 짧은 문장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마음속에 조용히 파고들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오며 늦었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으며 자라왔습니다. 어릴 적엔 남들보다 느리다고 혼나고 청년기엔 조금이라도 뒤처질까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이제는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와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 다 지나간 일인데 무엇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하지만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랑은 시작될 수 있다고요. 사랑이란 젊은 날의 열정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꽃을 사다 주는 것도 대단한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어느 날 문득 아무 말 없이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작은 배려.
함께 걷는 길에서 서로의 걸음 속도를 맞춰주는 섬세한 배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혼자 끙끙 앓는 이에게 조용히 건네는 손길. 사랑은 그렇게 크지 않은 순간들 속에 조용히 스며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이미 수없이 많은 사랑을 주고 받고 잃고 다시 찾으며 이 자리까지 걸어왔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이렇게 말하고 있진 않나요? 이제는 나도 누군가의 관심 밖에 있겠지. 사랑하기엔 너무 많은 것을 지나쳐버렸지. 하지만 아닙니다. 사랑에는 나이도 시간도 없습니다. 사랑은 늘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에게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오래된 친구를 떠올리며 미소 짓는 그 마음이 사랑이고, 때로는 지나가는 강아지에게 다정히 눈길을 주는 것이 사랑이고, 무심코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잘 견뎠다고 스스로에게 속삭이는 것도 분명한 사랑입니다. 사랑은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내 안에서 시작되어 다시 내게 돌아오는 순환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삶의 끝자락에서 가장 후회하는 것은 더 사랑하지 못한 것이 아닐까요? 성공하지 못한 것, 많이 가지지 못한 것보다도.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그 긴 인생을 마무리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이렇게 전했습니다. 사랑은 결코 늦지 않는다. 이 말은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사랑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거창한 사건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조용히 나를 다독이고 조용히 세상을 바라보고 조용히 누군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그 순간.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사랑입니다. 어쩌면 오늘 하루 전화 한 통 걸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아도 그저 내가 나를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사랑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지구 반대편 어딘가에서는 서툰 고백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고 어딘가에서는 몇십 년 만에 서로를 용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딘가에서는 홀로 남은 사람이 자신을 향해 조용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지금 이대로도 나는 사랑할 수 있어. 당신도 그렇습니다.
당신이 걸어온 수많은 시간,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사랑하고 상처받고 또다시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그 모든 시간들은 지금의 당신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의 증거가 됩니다. 그러니 부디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여전히 사랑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는 이 시간, 바로 그 자체가 사랑의 기적입니다. 사랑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다시 마음을 열기로 결심하는 그 순간, 그 순간부터 또 하나의 사랑이 시작됩니다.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우리에게 또 하나의 소중한 말씀을 남겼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이 말을 듣고 한참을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살아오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평화를 외부에서 찾으려 했던가요? 좋은 직장, 넉넉한 돈, 사회적 인정, 사랑하는 사람들. 그것들을 갖추면 평온할 것 같았고 그것들이 없으면 늘 불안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쓰고 달리고 때로는 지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인생의 뒤쪽에 다다랐을 때 문득 깨닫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어도 마음이 평온하지 않으면 결국 행복은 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반대로 아무것도 특별히 가진 것이 없어도 마음이 고요하면 삶은 놀랍도록 아름답게 느껴진다는 것을. 교황 베네딕토 16세의 말씀은 이 단순하지만 깊은 진리를 조용히 다시 일깨워줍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평화는 바깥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었습니다. 어쩌면 살아오면서 가장 어렵고도 중요한 싸움은 자기 자신과의 화해였는지도 모릅니다. 세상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 조금 느려도 괜찮다고, 조금 약해져도 괜찮다고 조용히 스스로를 다독이는 것. 바로 거기서 진짜 평화가 시작됩니다. 요즘 세상은 점점 더 빠르고 복잡해집니다. 뉴스를 틀면 늘 걱정스러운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어디를 가든 사람들은 더 바쁘고 더 초조해 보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조용히 숨을 고르고 나를 바라보고 나를 다독이는 것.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그것은 가장 값진 선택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 달리고 있는 걸까? 나는 무엇을 위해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는 걸까? 그리고 답을 찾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질문을 던지는 그 순간부터 마음속에 작은 평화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면의 평화는 세상 모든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된다. 그렇습니다. 평화는 연약함이 아닙니다. 진짜 평화는 어떤 풍랑에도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강한 뿌리입니다. 바람이 세게 불어도 흔들리되 뽑히지 않는 나무처럼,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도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처럼 내 마음속 평화는 나를 가장 단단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당신께 조심스레 건네고 싶습니다. 바깥 세상에 휘둘리지 말고 조금 더 당신 마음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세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창밖의 바람 소리에 귀 기울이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느긋하게 마시고 아침 햇살이 스며드는 순간을 가만히 바라보세요. 그 모든 소소한 순간 속에 이미 평화는 당신 곁에 와 있습니다. 평화는 거창한 선언이 아닙니다. 조용한 일상 속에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조금씩 마음속에 쌓아가는 것. 그리고 그 평화는 결국 당신을 가장 부드럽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바깥 세상이 아무리 소란스러워도 당신의 내면이 고요하다면 당신은 이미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평생을 그렇게 살아오셨습니다. 누군가를 앞서려 하지 않고 누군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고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내면의 평화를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 고요한 평화를 우리 모두에게 유산처럼 남겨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우리 안에 숨쉬는 작은 평화를 믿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위대한 삶입니다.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또 하나의 깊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용서는 두 사람 모두를 자유롭게 합니다. 살면서 우리는 셀 수 없이 많은 관계를 맺습니다.
사랑했던 사람, 믿었던 친구, 때로는 가족까지도. 가까운 만큼 상처도 깊게 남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은 듯 넘어갔던 일들이 세월이 쌓이면서 마음 한구석에 응어리처럼 남기도 하고 어느 순간 왜 아직도 이 일에 마음이 아플까? 문득 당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꾹꾹 눌러 담은 감정들은 어느새 우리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미움, 원망, 후회. 그것들이 쌓이면 나도 모르게 세상을 보는 눈이 흐려집니다. 사람을 믿는 게 어려워지고 새로운 인연을 망설이게 되고 가끔은 내 자신마저 미워하게 됩니다. 그럴 때 교황님의 이 말씀은 우리 마음을 조심스럽게 두드려줍니다. 용서는 두 사람을 모두 자유롭게 합니다. 용서라는 것은 상대를 정당화하는 것도 내가 당한 아픔을 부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용서는 나를 괴롭히던 그 기억에서 스스로를 풀어주는 일입니다. 상대가 사과했든 하지 않았든 그 사람이 변했든 변하지 않았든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내 마음을 가볍게 하기 위해 결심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괜찮다. 나는 이 기억에서 자유로워질 거야. 용서란 과거를 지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끌어안고 그 위를 조용히 지나가는 일입니다. 아픈 기억은 여전히 남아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기억이 더 이상 나를 끌어내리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용서입니다. 삶의 후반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용서는 선택이 아니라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나를 위해 내가 지나온 시간을 조금 더 부드럽게 감싸주기 위해 우리는 용서를 배웁니다. 가끔은 용서할 상대가 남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일 때도 있습니다. 왜 그때 그렇게밖에 하지 못했을까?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그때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수없이 되뇌이며 자신을 책망해왔던 시간들, 그 시간들 앞에서도 우리는 조용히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괜찮아. 그때의 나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으니까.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 나 자신을 용서하는 것, 그 모든 과정은 당신을 자유롭게 만들 것이라고. 그리고 자유로운 마음은 비로소 세상을 다시 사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전에는 미워했던 사람을 이제는 담담히 떠올릴 수 있게 되고 자꾸 후회했던 일들도 이제는 인생의 한 장면처럼 조용히 넘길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층 더 부드러워지고 한층 더 단단해집니다. 누구를 용서하든 혹은 아직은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더라도 가장 중요한 건 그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나를 가두던 이 감정에서 벗어날 거야. 이 조용한 다짐 하나로도 우리는 이미 조금씩 자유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마치 따스한 봄바람처럼 우리 삶의 구석구석을 부드럽게 스며들게 할 것입니다. 교황 베네딕토 16세가 마지막으로 남긴 메시지. 사랑하고 평화를 이루며 용서하는 것. 그것이 결국 가장 위대한 인생이다. 지금 이 순간 혹시 당신 마음속 어딘가에 아직 풀리지 않은 매듭이 있다면 부디 서두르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조금씩 스스로를 풀어주세요. 괜찮습니다. 천천히 해도 괜찮습니다. 용서는 때가 오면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속에 자리를 잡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알게 될 거예요. 가장 큰 자유는 누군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풀어줄 때 시작된다는 것을. 당신은 이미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자신을 안아주며 한 걸음 한 걸음 평화와 자유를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황 베네딕토 16세의 말씀을 따라 삶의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랑은 결코 늦지 않고 평화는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되며 용서는 두 사람을 모두 자유롭게 한다는 것. 이 짧은 문장들 속에는 사실 우리가 평생을 걸쳐 경험해온 수많은 이야기와 감정이 녹아 있습니다. 어린 시절엔 몰랐던 것들, 세상의 크기와 사람 마음의 복잡함과 살아낸다는 것의 무게를 우리는 하나하나 몸으로 겪으며 배워왔습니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나만의 고유한 시간들. 때론 넘어지고 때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있었지만 당신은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그 자체로 이미 대단한 일입니다. 젊을 때는 어디에 도달해야만 한다는 생각에 늘 조급했을지 모릅니다. 더 많이 가져야 하고 더 높이 올라야 하고 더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아야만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믿었던 시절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점점 다른 것을 깨닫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걸 가졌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고 살아왔는가 하는 것. 얼마나 많이 웃었는가, 얼마나 많이 용서했는가, 얼마나 자주 스스로를 다독였는가. 그것이 결국 한 사람의 인생을 결정짓는 진짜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긴 여정을 묵묵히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걸어왔습니다. 혹시 지금 자주 마음이 쓸쓸하고 어깨가 무겁고 내가 지나온 시간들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면 부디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그 모든 시간을 당신답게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당신이 흘린 눈물도 지나친 미소도 포기하고 싶었던 밤도 모두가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세상이 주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당신 자신이 당신의 삶을 품어주는 것입니다. 잘 살아왔어. 정말 고생 많았어. 괜찮아. 지금도 충분해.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것. 살면서 우리는 수없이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살아도 괜찮은 시간입니다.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삶의 마지막에 이르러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위대한 것은 사랑하고 평화를 이루며 용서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다. 당신은 이미 그 길을 충분히 잘 걸어오셨습니다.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구보다 천천히 걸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조용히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기적을 이루고 있습니다. 살아있다는 것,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오늘 하루를 버텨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대단한 일입니다. 당신은 오늘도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그 기적을 이어갈 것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지금 가슴 한구석이 시리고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이 밀려온다면 부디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시간을 살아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삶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충분히 잘 살아왔고 지금 이 순간도 아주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당신은 계속 잘 살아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스스로에게 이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수고했다. 삶은 결코 당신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신 역시 삶을 끝까지 품어 안아줄 사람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천천히 묵묵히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당신만의 아름다운 길을 계속 걸어가 주세요. 고맙습니다.